조용한 일요일 아침, 한 아파트에서 익숙한 소리가 들려왔음. 윗집 아이가 온 집안을 뛰어다니는 소리였음. 아래층에 사는 가족은 며칠째 이어지는 층간소음 때문에 신경이 점점 날카로워지고 있었음. 아직 어린아이니까 이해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누적되는 피로를 숨기기 어려운 상황이었음. 결국 아래층 남편은 정중하게 상황을 말씀드려보려고 윗집 초인종을 누르게 되었음. 그런데 문이 열리는 순간 예상과 다른 장면이 펼쳐졌음. 윗집 아버지가 너무도 미안한 표정으로 작은 과자 봉지와 봉투 하나를 꺼내 들었음. 그는 조심스레 말했음. 우리 아이가 아직 어려서 조절이 좀 안 됩니다. 뛰어다니지 않도록 계속 가르치고 있습니다. 혹시 아래층 아이가 놀라지 않도록 과자 좀 전해주세요. 봉투 안에는 작은 사과의 마음이 담긴 현금 몇만 원이 들어있었음. 크지 않은 금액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이 느껴졌음. 아래층 부부는 순간 말문이 막혔음. 분노나 항의보다 먼저 사과에 손을 내민 이웃의 마음이 조용히 전해졌음. 그날 저녁 부부는 이야기를 나누며 말했음. 우리도 너무 예민해져 있었던 것 같다. 그래도 아이 있는 집이니까 이해하고 지내보자 라고 이야기했음. 그리고 다음날 아래층 부부는 손편지와 함께 작은 간식을 들고 윗집을 다시 찾아갔음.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음. 먼저 마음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웃끼리 서로 이해하며 지낼 수 있어 정말 다행입니다. 그날 이후 두 집은 지나칠 때마다 인사를 나누는 편한 이웃이 되었음. 층간소음이라는 흔한 갈등 속에서도 누군가 먼저 마음을 내밀면 문제는 싸움이 아니라 이해와 관계로 이어질 수 있고 작은 선의가 한 아파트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 알려줬음.